안녕하세요, 알만 장부장입니다. 오늘 크라우드 자동 잠금 폼건 KR-A1 이거 많이 유튜브에서 보셨잖아요. 지금 알만에도 폼건이 입고됐거든요. 이거의 지금 가장 큰 장점이 자동 잠금 장치. 폼건을 원래 한 번 쓰면 끝나는 거잖아요. 근데 요거는 잠궈 놓고 더 쓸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보관한 다음에 다시 한번 써보는 걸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지금 폼건을 이렇게 껴놨어요. 온오프가 있거든요. 위쪽도 잠기고 아래쪽도 잠기게끔 지금 잠궈놨고요. 이 손잡이 부분에 이렇게 양을 조절하게끔 할 수 있는 이 밸브가 있네요. 지금 이 방향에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열리는 거, 이거를 왼쪽으로 돌리면 지금 잠겼어요. 레버가 움직이지 않는 거 확인했고요. 자, 그러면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? 지금 잘 나오죠? 이렇게 나오는데 이 레버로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최대에서 한번 줄여 볼게요. 이렇게 조절되죠. 그렇죠. 제가 오늘 테스트 보려고 하는 거는 요거를 최대로 잠가 놓고, 요것도 지금 ON으로 돼 있어요. 요것도 한번 잠가 볼게요. 1단, 2단 중에 이 2단 레버, 2단 레버만 꽉 잠가 놓는 걸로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딱 보관해 두고, 원래 이거 다시 사용하려면 클리너 쓰고 청소 싹 해야지 다시 쓸 수 있는데, 주말이 지나도 한 며칠 후에 다시 재사용할 때 클리너 필요 없이 다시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이틀하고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방치를 해봤는데, 자, 여기 위에 같은 데를 이렇게 털어주시고, 원래는 이 제품을 사용할 때 전에 요 클리너를 사용해서 청소를 해주셔야 되는데, 지금 이 제품은 이중잠금으로 완벽하게 진공 상태가 유지되어 있거든요. 새 폼을 이제 쓰셔야 돼요. 꼽아주시고 이중잠금을 해제를 해주시면 한 이틀 정도 방치를 해놨어도 청소를 안 하고도 안의 상태를 유지해주기 때문에 편의성이 너무 좋습니다. 가성비 폼건이라고 하면 이 제품이 최고입니다. 알만에서 크라우드 폼건 만나보세요. 끝!